더럽고 냄새나고 귀찮은 변기 청소 이젠 하지 마세요. 진짜 변기 청소 안 해도 된다고요? 네, 하지 마십시오. 넣자마자 알았어. 세정 성분이 녹아 일정량만 자동 배출. 물만 내리면 순식간에 변기 출수구부터 변기 통치 배관 속까지 순삭 청소. 한 달간 변기청을 넣지 않은 변기와 넣어둔 변기를 비교해보면 우와! 완전히 다르죠? 비밀은 과학적인 세정 살균 시스템! 호를 통해 물이 들어가고 나오면서 세정액을 일정량만 알아서 배출! 물 내길 때마다 세정 탈취 한 방에! 악치는 싹! 은은한 라벤더 향까지! 붙이기 힘들고 넣기 힘들고 no 위생줄로 간편 투이프고체 오케이 수조 속에서 넘어치거나 이리저리 이동 방지 효과 교체 시손 넣는 불편도 no 위생줄 덕에 손댈 필요가 없어요 교체가 진짜 편해요 통째로 금방 녹아 사라지는 고체형과 달리 입장량만 배출되는 연기청365 물의 양이 많던 적던 일정량만 녹는 효과 늘 비슷한 은은한 하늘 색상 수주에 남는 찌꺼기조차 제로 이물질이 들러붙어 청소가 더 힘들다? 잊으세요! 이젠 걸리는 것 하나 없이 여기저기 튄 이물질 물만 내리면 5초 만에 회속 자동 청소 찌르는 악취를 없애주는 강력탈취 변기청 365 여러 사람 드나들어 변기청소가 고통인 가게 오피스텔 상가 등 변기청소 힘든 곳 어디나 서로 미루는 화장실 청소 대신 변기청 365 변기청소 해방 효도선물로도굿 3개월 분량 대용량을 두 통도 세 통도 아닌 무려 여섯 통! 일년 육 개월 이상 쓰는 여섯 통이 기적 저특가 29,900원, 29,900원에 지금 빨리 구매하세요! 솔질, 세제, 탈취제 모두 NO! 보세요, 무려 30일간 청소 안 해도 되는 기적의 자동 청소 효과! 와한 청소를 안 했는데 정말 깨끗해요 우리집의 얼굴 화장실 손님이어도 늘 깔끔 허리 아픈 고령의 어르신 변기 청소 할일 없이 순삭 청소 화장실이 두개 매번 청소 힘든 주부들에게 필수 화장실 청소가 제일 고역인 가게 오피스텔 원룸 등에서도 허리 아파서 변기 닦기 너무 힘들었는데 이젠 정말 너무 편해졌어요. 우리 가족, 안심 사용하도록! 뇌물질 테스트 완료! 안전기준 적합 확인 신고 완료된 정품 변기청 365! 3개월 분량, 대용량을 두 통도 세 통도 아닌, 무려 여섯 통! 1년 6개월 이상 쓰는 여섯 통이, 기적 특가 29,900원! 29,900원에! 지금 빨리 구매하세요!